안녕하세요. 레이디스 코드 리더 애슐리입니다. 슐리 슐리예요. 뭔가 영원히 함께할 것 같은 존재? 항상 오래오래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추억이기도 하고 그냥 소중함? 뭔가 배터리 같은 존재? 배터리 뭔가 항상 붙어있고 같이 살고 이러니까 솔직히 항상 100%의 기분이 될 순 없잖아요. 될 수는 없는데 이제 그때마다 옆에서 이렇게 나를 다시 충전할 수 있고 다시 재충전이 돼서 100% 제 자신이 될 수 있게끔 옆에서 도와주고 에너지를 주고 항상 옆에 있어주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. 뭔가 새로운 아이덴티티 같은 걸 저희한테 준 것 같아요. 이제 새로운 아이덴티티로 새로운 길을 걸을 수 있게 된 그런 동기? 뭔가 태양 같은 존재. 항상 있고 있을 때 기분이 너무 좋고 나한테 에너지를 주고 이제 태양이 저희가 필요한 비타민 D 같은 거를 주잖아요. 그러니까 필요한 비타민도 주고 약간 바라보고 있으면 행복해지고 그냥 항상 함께하고 싶고. 진짜 벌써 4주년이 됐다고 하는 것도 믿겨지지가 않을 만큼 데뷔 무대가 너무 생생하게 떠오르는데 그 순간부터 4주년이 지났는데 그동안 저희 레코도 많은 성장을 했고 레블리랑도 오랜 인연을 이어왔는데 제 인생에서 제일 잊지 못할 4년이었고 이제 앞으로도 몇 년이 더 남아있지만 평생 기억할 것 같은. 고구마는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고 맛있는 음식이에요. 매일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고 매일매일 먹고 싶고 먹어도 또 먹고 싶은 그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. 지금?
뭔가 쑥스러운데. 그러면 너무 이렇게 즉흥적으로 표현하기가 좀 그러니까 제가 나중에 제 마음을 담아서 뭐든지 해볼게요. 조금만 기다려봐요. 알겠죠? 사랑해요. Love you. Thank you for the last 4 years. And thank you for the many more years to come. 고마워요. 사랑해요. 뿅! 난 간다.